여러분, 지구에 숨겨진 비밀 중 하나를 알고 계신가요? 최근 국제학술지 네이처 리뷰 지구와 환경에서는 놀라운 이야기를 전했는데요. 땅속에 묻혀있는 천연수소의 잠재력이 무려 석유 17만 년분에 달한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이 신비한 에너지원은 우리가 상상하던 미래의 에너지 혁명의 큰 획을 그을지도 모릅니다. 이제 이 천연수소 이야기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이 주제가 뜨겁게 주목받는 이유를 짚어보자면, 천연수소는 우리가 아는 기존의 화석연료와는 차원이 다른 에너지원이라는 점입니다. 화석연료와 달리 이산화탄소 배출이 적고 전 세계 곳곳에서 발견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많은 가능성을 열어주고 있죠. 더 부드럽게 말해서 지구가 우리에게 숨겨놓은 친환경 보물 같은 느낌이에요. 하지만 이 보물을 어떻게 찾아내고 효율적으로 사용할지에 대한 방법론이 중요하겠죠. 첫 번째는 정확한 매장지 조사를 통해 천연수소의 위치를 확인하는 일이에요. 기술 개발 덕분에 지하 탐사 기술이 갈수록 발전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 효율적으로 천연수소가 묻혀있는 지점을 찾아낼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안전한 채굴 방법을 개발하는 겁니다. 땅속에서 수소를 뽑아내는 과정에서 지질학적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관건이겠죠. 현재 이미 몇몇 파일럿 프로젝트가 전 세계에서 실행되고 있다고 하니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천연수소를 저장하고 운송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합니다. 수소는 가볍고 쉽게 새어나가기 때문에 특화된 저장 기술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이 부분에서 이미 많은 연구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는 천연수소가 실제로 생활 속에서 사용될 수 있는 방식을 도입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소 기반 발전소나 연료전지 기술로 천연수소를 활용할 수 있다면 우리가 사용하는 전력원들이 훨씬 깨끗하고 안정적으로 바뀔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국제적 협력이 중요합니다. 에너지 문제는 단일 국가가 해결할 수 없는 글로벌 이슈이기 때문에 각국이 연구 데이터를 공유하고 기술 개발에 힘을 합쳐야만 합니다. 이런 협력 없이 천연수소의 진정한 가치를 활용하기는 어렵겠죠. 정리하자면 천연수소의 희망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정확한 탐사, 안전한 채굴, 기술적 저장 및 활용, 실생활 응용, 국제협력이 필수적입니다. 이 모든 노력이 하나로 모인다면 우리는 화석연료에 의존하던 시대를 넘어 진정한 친환경 에너지 혁명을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앞으로 천연수소가 우리 생활을 어떻게 바꿀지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이 보물이 그냥 땅 속에서 묻혀있는 게 아니라 우리 손으로 열어볼 날도 멀지 않았다고 믿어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